광주광역시 광산구 하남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맞이하여 하남마을 달빛에 물들다 라는 추석 전통놀이 행사가 있었는데요. 200여 명의 주민과 박병규 광산구청장, 김명수 광산구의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달빛에 물들다라는 구호로 막을 올렸습니다.
하남마을!
식전 행사로 어린이들의 재능 기부한 사물놀이 공연이 있었는데요. 지역에서 전문가의 재능 기부를 배워서 다시 재능 기부로 돌려주는 사물놀이의 의미가 큽니다. 관중석에서 한 어르신이 나와 어깨춤을 추며 흥겨워합니다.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영희님의 사회로 진행됐는데요.
따뜻한 정을 나누고자 마련하였습니다. 전통체험, 다양한 놀거리, 먹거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추석하면 고향이 그립고 보고 싶은 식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집에 사는 이웃들과 이야기꽃을 좀 피웠으면 하는 바람으로 많이 드시고 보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행사를 협력해 주신 지자체 관계자분의 축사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잘 준비들 했다니까 함께 즐기시고 오늘은 정말로 더위도 마지막으로 그냥 끝내는 그런 행복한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 잘 견디셨습니다. 며칠 있으면 또 추석이 다가오는데 올 명절에 가시 있는 생선 잡수시면 걸리면 응급실이 없어가지고 돌아.
이번 행사는 하남 주공 1단지 1800여 세대 약 2000여 명의 주민들을 위해 복지관 앞마당에서 그 막을 열었는데요. 각설이가 떨어진 옷을 깊고 기운 누더기에 번거지 푹 눌러쓰고 하남마을에 왔습니다. 우리 민족의 애환이 서린 삶의 풍자극 각설이 품바타령, 가난하여 배고픈 게 한이었고 못 살아서 잘 먹어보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 응어리진 한을 흥겨운 놀이마당으로 끌어냈습니다.
옛 추석 명절이 그립지요. 없이 살다 보니 먹고 싶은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다 보니 곡식이 풍성한 가을 기다린 것입니다.
몸짓과 춤 사이로 신명나는 놀이에 관객을 참여시켜 무대 앞에 나와 함께 노래와 춤으로 흥겨운 마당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어깨에 깡통을 메고 한 손에는 숟가락을 들고 덩실거리며 익살 같은 풍자춤은 어르신들에게 풍성한 한가위 명절만큼이나 흥겨움을 전했습니다. 관객과 출연자가 함께 어울려 즐기는 한마당극이었습니다.
추석 명절이 돌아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 노년기가 되었는데요. 오늘 신세대와 같이 어울려 좋습니다.
추억의 놀이로 다양한 부스도 운영했는데요. 모든 세대가 어우러지는 체험은 어른이나 어린이 할 것 없이 긴 줄로 이어졌습니다. 차례를 기다린 곳은 풍선아트의 풍선 터뜨리기가 단연 인기가 있었는데요. 풍선이 터질 때마다 가을의 풍성한 만큼이나 탄성을 자아내며 만족감을 느낀 체험이었습니다.
항아리마다 어른이 할 것 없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 무한히 감사의 말씀드리고, 한가위 잘 보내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손으로 예쁜 글씨 쓰기, 손글씨 체험인데요. 붓을 먹물에 적셔 붓의 흐름에 맡겨 화선지에 그림을 그리듯 글씨를 자유롭게 디자인하며 쓰는 체험입니다.
우리 민족의 정서가 있는 명절이지요. 명절맞이 축제 좋습니다. 아이들과 같이 즐겨보겠습니다.
먹거리도 명절 음식을 준비해 푸짐하게 공유했는데요. 가래떡 구이도 연신 구워내기가 바쁘게 나가고 꼬지전, 동그랑땡, 떡볶이, 순대 등 부스에는 보기도 맛도 좋은 명절 음식의 나눔을 갖습니다. 또한 옛 시골 장터에서나 볼 수 있는 뻥튀기 차에는 갓 튀어낸 튀밥을 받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추석 명절은 조상님에게 성모하고 차례를 지내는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오늘은 많은 놀이가 있 풍습도 변해 가네요.
추석 전통 세시풍속인 딱지치기와 윷놀이도 해보고 담아놓은 물통에 물고기를 낚는 체험도 해보는데요. 여러 마리의 물고기를 낚아내며 즐거워합니다.
하남마을에 추석이 왔습니다. 추석하면 참 생각나는 일들이 많죠. 어느 날 우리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내일 모레 추석인데 벌초도 하러 가야 되고 누구도 보러 가야 되고 근데 가지 못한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아, 옛날이 그립구나, 그리워하시는구나. 그래서 이번 하남마을 추석 행사에는 70년대, 80년대 우리의 마을의 모습을 재현을 했습니다. 이런 재현된 한 장 한 장의 과거의 사진들을 보면서 회상도 하고 또 앞으로 더 재미나게 살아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는 말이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요. 일제강점기의 시대를 겪으며 가난에 대한 피맺힌 한이 있는 표현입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재능기부로 이루어졌으며 주민들과 함께 행사를 기획하여 그 의미가 큽니다. 30년 넘게 마을을 지키고 계시는 어르신들과 이제 갓 입주한 세대들이 어우러지는 행사인데요. 잊혀가는 명절의 정겨움으로 사람 사는 향기 넘치는 행사로 더불어 사는 하남마을 추석맞이 행사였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광산구 하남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시녀 광주방송국 영상제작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많이 더우시죠? 자, 여러분들 기다리.